난이도 올라갈수록 플래시 쓰고 스킬 사용해요. 네? 요새 AI는 점멸도 써요? 세상 많이 좋아졌네. 인공지능 기술이 많이 발달했나봐. 어렵다고? 아니 여러분, AI 하나 못 이겨가지고 어렵다고 찡찡거리고 있어. 그 말이 사실이면 진작에 지구는 정복을 당했을 터. AI가 어렵다고? 아, AI가 왜 어려워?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아, 답답해라. 말만 들어도 답답하네. 멤버를 제대로 갖추고 시작을 한 게 맞아? AI만도 못한 그런 멤버들을 구축한 건 아니고? 무승부만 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그나마 다행인. 여러분들은 무승부로 넘어가셨어요? 승리하고 넘어가야지 그래. 아유 어떡해. 사람 휴먼이 돼가지고 메카닉 하나 못 이겨갖고 그냥 답답합니다. 이세돌 구단 못 봤어요? 정말 안타깝게 그지없네요. 뭐야 이게? <laughs> 나한테 뭐 안 좋은 게 있나? 어? 아우 나 지금 답답해 죽겠네 이씨. 아우 계속 후드러 까이네 정말. 오케이 오케이. 아우 또 맞았어 또 맞았어. 그리고 우습게 봤다가 쥐뿔도 모르고 시작했다가 엄청나게 후드러 까였네요. 이대로 AI 놈한테 굴복할 수 없어요. 아직은 사람이 더 위대하다는 것을 가르쳐줘야 되지 않을까. 빡겜 하겠습니다. AI라고 무시하지 않겠습니다. 뭐야 까마귀? 시작부터 까마귀야 재수없게. 아, 이런 애가 나오면 앞으로 조커는 그냥 나가 뒤지라는 거예요? 조커 하지 마라 뭐 그런 거야? 이런 애를 만들었어. 삭삭. 독댐 독댐. 벗어나기만 해도 어느 정도는 괜찮네요. 로보트 부쉈죠? 딱딱. 아, 꺼냈는데. 어? 뭐야? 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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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네. 어우 큰일 날 뻔. 연달아 못 쓸 거 아니야. 그쵸? 어? 이걸 안 부수고 온다고? 그건 반칙 안... 전멸 진짜 이게. 아우 열받아 정말. 해독 머신 머신 일이고 해독 머신 머신 일이고. 하 하 하. <coughs> 뒤를 꼭 봐야 돼요. 너 점멸 빠졌잖아. 점멸 빠졌잖아.
오케이, 좋아요. 맞춰줘연, 맞춰줘연. 부숴줘연, 부숴줘연. 오케이, 좋아요. 맞춰줘연, 맞춰줘연. 여기 그 타는 거 어딨어요? 타는 거. 타는 거. 타는 거. 여기 있네. 오케이. 타잔이야. 나무 타자기 하나. 이 멤버로도 깰 수 있다고? 좋은데? 내려요. 해독하세요. 오케이. 런이야. 여기서 바로 넘어가고. 와우. 이게 되네. 왔는데 내리지 않는다면? 아, 팔레트 맞췄어야 되나 보네. 이게 되네요. 이게 어글 끄는 사람한테는 막 맞춰치기도 하고 점멸도 쓰고 막 심리전을 거는데 나를 따라오면서 팔레트 맞춰주니까 거기서 해독할 시간을 더 벌지 않았나. 얘가 무조건 생존자 기절하면은 100% 그냥 드는 것 같거든, 무지성으로. 그러니까 자석만 있다면 내가 계속 풍선구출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이런 아이디어 어떤가요? 내가 도와줄게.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이런 식으로만 도와줘도 우리가 충분히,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충분히 어그를 끌 수 있다. 야, 점멸을 나한테 썼어요. 나 풀핀데 점멸을 나한테 썼어요. 엄마야, 깜짝이야. 오씨, 뭐야. 깜짝 놀랐네. 파스 시즌 정수 끝나고 나서 준다고 하던데. 딱 걸렸지. 누가 그래요? 그 정보 누구한테 듣고 왔어? 내가 이 방에 뿌락지가 있을 것이라는 건 예전부터 예상을 했지만 잡았다, 요놈. 누구야? 누구 뿌락지야? 빨리 풀어. 험한 꼴 당하기 싫으면 좋게 좋게 말로 할 때 풀어. 다 유튜버님 방송 보다가 그게 누구냐고? 이 건방진 뿌락지. 건뿌. 바른대로 말 못해? 자, 험한 꼴 당하고 싶어? 경찰서 가고 싶어? 내려요. 어머야! 어우, 전멸. 와, 나 진짜 전멸. 하, 대각 전멸이죠. 그쵸? 전멸만 놓고 보면 오히려 실제 사람보다 낫지 않은가. 그쵸? 내가 로봇으로 막아준다면? 오케이. 딴 데 가! 도망가!
오케이. 도망가! 오케이. Launcher run! Luncheon meat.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하죠? 이렇게 어글토스. 야, 이렇게 된 거 그냥 감시자 놈들 다 싹 다 접으라 그러고 그냥 인공지능 얘 꺼내면 안 돼요? 그냥 우리 AI랑 게임합시다. teabagging도 안 하고 얼마나 쾌적하겠습니까? 스트레스도 안 받고 얼마나 좋아. 어? 아이 뭐야? 지금인가? 부탁해요. 오케이, good job. 이것이 바로 팀플레이 아닌가? 사람들은 왜 파티를 맺고 게임을 돌리나요? 바로 이런 것 때문이 아닐까요? 그렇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계단을 올라오는 걸 보고 떨어져연. 삭! 잘 봐주고 터치. 탔을 때 꺾어줘연. 자연스럽게 다음 팔레트 준비. 지금이니? 맞았네. 아, 저 맞춰치기 뭐냐? 스킬을 안 쓸 것처럼 해놓고 스킬을 또 써버린다. 굉장히 얄미운 맞춰치기 아닌가. 사람보다 더 심리전을 잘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이거 조심 조심. 때려줘요. 오케이. Good job. Good job, good job. 이제 올 텐데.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타자기 하나가 남았다. 좀만 더, 좀만 더. 지금이니? 오케이. 야, 뭐해? 빨리 움직여야지. 쏙쏙쏙. 나이스! 지금이니? 나이스! 근데 여기가 어디야? 그러게. 파레트! 파레트! 도움! 도움! 빠우! 와우! 끝났어요. 꺾어줘연. 파레트 내려줘연. 쟤 이제 전멸 쿨 돌아올 때가 또 되지 않았을까? 와우! 오, 야, 야, 뒤질 뻔했네요. 하지만 뒤지지 않았고요. 꺾어줘연. 아우, 여기까지. 그래, 이거잖아. 스턴이 들어가네. 데바데랑 다르게 실명이 아니라 스턴이야. 버그 걸렸어요. 아, 그래요?
뭐가 버그가 걸려. 아, 나 진짜. 아, 버그 걸렸다며. <laughs> 이거 진짜 도둑 타임? 가능, 가능, 가능. 가능, 가능, 가능. 지금이네. 그리고 여기다가 딱! 완벽 깔끔! 완벽 깔끔, 완벽. 왕깔, 왕깔. 감시자 기절. 감시자 또 기절. 아, 좋아요. 싸봉이에요. 아, 도둑 괜찮은 것 같다니까요.